안녕하세요. 송송네 가게 오신 거 환영해요. 저희 가게는요, 다 호박스프를 처먹고요. 감자는 좋아하지 않아요. 그리고 지금 벌써 호박스프가 떨어졌고요. 넌 좀 빨리 시키고요.
정주리 같아.
정주리 제가 기억이 안 나서.
여자는 노력한 만큼 예뻐지는 거야. 못생긴 애들은 게으른 거야. 이 게으름뱅이들. 게으름뱅이들. 너 게을러.
그거 아니거든요. 나 서울 사투리 잘하고 싶어.
서울 사투리요?
네.
그게 뭔데?
그러거든요. 감자 주시겠어요? 감자만 주시겠어요? 예. 아, 이 그렇게 주면요, 제가 못, 어, 줄 수 있네?
어, 주실 수 있어.
헉, 충격이야.